내년 건강보험료 결정이 임박하면서 얼마로 정해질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복지부와 건보공단 의료계 주변에서는 이 문재인 정부의 건강보험 정책 기조가 적정, 부담 적정 급여에 맞춰져 있는 만큼 내년도 건강보험료가 일정 수준으로 오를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. 건강보험의 보장 혜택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여기에 드는 재원 확보를 위해서도 어느 정도의 보험료 인상은 불가피하다라는 뜻입니다. 또 건강보험료에 큰 영향을 주는 내년 수가를 지난 6월 1일 평균 2.28%로 올리기로 건보공단과 또 의약단체가 합의한 점도 인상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내년 7월부터 저소득층의 보험료를 낮춰주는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안이 시행이 되면 보험료 수입이 줄어들면서 재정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 또한 보험료 인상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. 자, 다만 인상폭을 두고서는 국민에게 지나치게 경제적인 부담을 주지 않게 1에서 3% 범위 내에서 정해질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.